좋아요, 눈웃음 얼굴. 아래는 당신의 유튜브 채널 autosmartcar 전용으로 제작된 이천이십육 크로노스 트럭, 크로노스 트럭 이천이십육 리뷰용 한국어 스크립트입니다. 한국 시청자에게 익숙한 톤으로 정보 감성 리뷰 요소를 자연스럽게 담았습니다. 약 천육백 자 분량, 유튜브 영상형 나레이션 스타일 검지손가락 아래로 다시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스마트카입니다. 오늘은 트럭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크로노스 트럭, 크로노스 트럭 이천이십육을 소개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상용 트럭이 아닙니다. 파워, 효율성, 그리고 기술까지 모두 진화한 스마트 트럭 위 새로운 기준이죠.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이천이십육 크로노스 트럭은 강인한 디자인과 미래적인 실루엣이 인상적입니다. 전면부에는 초대형 블랙 그릴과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밤길에서도 마치 전함처럼 위풍당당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바디 라인이 유선형으로 다듬어졌고 새로운 알루미늄 합금 휠은 강도와 경량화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한눈에 봐도 일하는 트럭이 아니라 달리는 기술 그 자체입니다. 후면부에는 엘이디 리어 램프와 스마트 게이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화물 적재 시 자동으로 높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적재함은 강화된 카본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기존보다 이십 퍼센트 가볍고 내구성은 오히려 더 높아졌습니다. 그 덕분에 연비 효율이 대폭 개선되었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크로노스 트럭의 인테리어는 정말 이게 트럭 맞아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대형 십사 인치 디지털 계기판, 세로형 터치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음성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 중 온도 낮춰줘, 내비게이션 켜줘 라고 말하면 에이아이 어시스턴트가 즉시 반응합니다. 트럭이 아니라 거의 럭셔리 에스유브이 수준의 편의성이죠. 운전석 시트는 완전 전동식으로 조절 가능하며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운전이 많은 트럭 운전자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느껴집니다. 또한 실내 방음 설계가 뛰어나서 엔진 소음과 외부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정숙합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로 넘어가죠. 이천이십육 크로노스 트럭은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하나는 디젤 하이브리드 버전, 또 하나는 완전 전기형 이브이 모델입니다. 하이브리드는 삼 점 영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최대 출력 사백이십 마력, 토크 칠십 킬로그램 엠를 자랑합니다. 이브이 모델은 완충 시 칠백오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고 급속 충전으로 단 이십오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완료됩니다. 특히 이 트럭의 하이라이트는 스마트 드라이빙 시스템입니다. 에이아이가 주행 상황을 실시간 분석해 도로 경사, 하중, 날씨에 따라 자동으로 구동 방식을 전환합니다. 예를 들어 비 오는 날에는 미끄럼 방지 토크를 조절하고 오르막길에서는 에너지 손실 없이 최대 출력을 유지하죠. 이건 진짜 생각하는 트럭입니다. 또한 크로노스 트럭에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감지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트럭 운전의 피로감을 줄이기 위한 반자율 주행 기능도 업그레이드되었죠. 운전자가 잠시 손을 놓아도 차선과 속도를 유지하며 전방 차량과의 거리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서스펜션은 공기압 조절식으로 바뀌어서 긴 차일 때는 부드럽게, 화물 적재 시에는 단단하게 반응합니다. 이 덕분에 어떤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동 시스템은 대형 브렘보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무거운 화물에도 흔들림 없는 제어력을 보여줍니다. 실내에는 작은 침대 공간과 냉장고, 그리고 휴식용 폴딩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운전자들이 잠깐 휴식하거나 식사할 때 정말 유용하죠. 전기 모델의 경우 외부 전력 공급 기능이 있어서 캠핑이나 비상 전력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연비 역시 놀랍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평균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 이브이 모델은 당 육 점 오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건 트럭 시장에서 거의 혁명적인 수치입니다. 가격은 기본형 약 팔천만 원대부터 시작하고 풀옵션 이브이 모델은 약 일억 이천만 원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고급 사양, 안전성, 효율성까지 생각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죠. 한국 상용차 시장은 지금 빠르게 변화.